빵은 우리 일상에서 너무나 익숙한 음식이죠. 식빵, 크로아상, 바게트, 베이글, 샌드위치. 요즘에는 건강한 빵이라며 통밀빵, 저당빵, 오트밀빵까지 즐겨 드십니다. 그런데 건강을 생각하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빵은 몸에 해롭다. 그런데 서양에서는 빵을 주식으로 먹는데 라는 생각도 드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흥미로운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바로 매일 빵을 먹는 서양인들은 건강할까? 라는 주제입니다. 이와 관련해 궁금하셨던 분들은 영상을 꼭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변한의원 변기원 원장입니다. 서양에서는 빵은 매우 중요한 음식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쌀이 주식이듯 서양에서는 빵이 전통적으로 에너지 공급원 역할을 하며 주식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빵은 밀가루, 물, 소금, 이스트로 만들어지는데 현대에 들어서는 설탕, 버터, 가공육, 인공첨가물이 더해지면서 고칼로리 가공식품으로 바뀌어가고 있죠. 그런데 이 빵은 주식으로 먹어도 되는 걸까요? 겉보기에 서양인은 매일 빵을 먹어도 건강해 보입니다. 프랑스인들은 하루 평균 두세 개의 바게트를 소비하고 독일은 빵 종류만 해도 삼천 가지가 넘습니다. 미국인은 식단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밀가루 기반 가공식품으로 끼니를 때운다고 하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빵을 매일 먹는 서양인들은 과연 건강한가? 답은 아니요입니다. 세계보건기구와 여러 국제 통계기관에 따르면 빵 중심 식단이 자리 잡은 국가일수록 다음과 같은 질환 발병률이 매우 높아진다고 합니다. 당뇨, 심혈관 질환, 크론병, 궤양성 대장염 같은 염증성 장질환, 과민성 대장증후군, 자가면역질환, 우울증, 불안장애, 에이디에이치디, 만성피로, 피부질환, 알레르기 질환이 많이 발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 세계 비만율 일에서 오 위를 다투는 것도 미국, 영국, 독일 같은 서구 국가들입니다. 이 모든 원인이 빵 때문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빵 중심 식단이 중요한 요인이라는 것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가공빵에는 설탕, 트랜스지방, 인공첨가물이 포함되어 대사질환에 특히 악영향을 준다고 보고 있죠. 그런데도 서양인은 왜 매일 빵을 먹을 수 있는 것일까요? 그 비밀은 선천적 체질에 있습니다. 서양인들은 수천 년간 밀을 주식으로 삼아왔습니다. 그 덕분에 이를 소화시키는 소화효소나 장내 미생물, 유전자 구조가 동양인들과 완전히 다릅니다. 서양인들은 모유 수유 후 이유식부터 빵, 시리얼, 파스타를 먹이기도 한다고 하죠. 이런 이유로 서양인의 장내 미생물은 탄수화물 분해 효소 비율이 높고 아시아인보다 유산균균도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같은 빵을 먹어도 서양인은 상대적으로 몸에 큰 무리가 되지가 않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것을 선천직이라고 표현합니다. 사람마다 타고난 체질이 다르고 내 몸에 맞는 음식이 다르다는 것이죠. 그러니 서양인들은 빵을 매일 먹어도 괜찮은 겁니다. 문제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빵 섭취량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서양인들은 주식으로 먹는데 우리는 왜 먹으면 안 되냐라고 반박하시지만 한국인이 빵을 자주 먹으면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한국인은 쌀, 채소, 발효식품 위주의 식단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밀과 글루텐에 대한 유전적 적응도가 낮습니다. 글루텐을 분해하는 디펩티딜 펩티다제 효소 분비량이 현저히 적기 때문인데요. 이 때문에 아시아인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글루텐 불내증을 앓고 있다고 하죠. 문제는 이 글루텐 분해 효소가 부족하면 글루텐이 소장에서 분해되지 못하고 장에 그대로 남아 장점막을 손상시키고 염증과 장누수를 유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장누수 증후군은 장점막 세포 사이가 벌어지면서 장 안에 미분해된 독소, 세균, 단백질이 혈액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이로 인해 생기는 질병은 너무도 많습니다. 두드러기, 피부염, 아토피, 두통, 어지럼증, 만성소화불량, 과민성 대장증후군, 변비, 에이디에이치디, 우울증, 불면증, 생리통까지. 그러므로 빵만 먹으면 가스가 차요, 빵만 먹으면 설사를 해요 라고 하는 분들은 장을 치료하기 전까지는 빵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빵 한번 먹어본 사람은 바로 끊기 힘들죠. 이는 빵 속에는 글루티오모르핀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중추신경계에 작용하여 마약성 펩타이드를 생성하여 뇌의 보상회로를 자극해서 기분을 좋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즉 중독성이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 중독성 때문에 나중에는 기분이 좋아진 후에는 불안감, 집중력 저하, 우울감을 남기게 되고 빵을 계속 찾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 때문에 글루텐프리 다이어트도 유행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다이어트는 셀리악병 환자에게는 효과적이지만 건강한 사람이 이 식단을 무작정 따라하면 오히려 영양 불균형이 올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빵 섭취를 줄이기보다는 전문가의 지도 아래 체계적인 식단 관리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자신의 소장 상태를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가끔 저는 통밀빵만 먹어요. 오트밀은 괜찮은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통밀 귀리에도 글루텐 유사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소장에서 분해가 어려운 알파글리아딘, 글루테닌 성분은 가공되지 않은 곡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빵이 한국인에게 해로운 것이 단지 글루텐 때문만은 아닙니다. 빵을 만들 때 들어가는 설탕, 버터, 가공육도 문제입니다. 이 조합은 소화기계, 내분비계에 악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러니 서양인은 주식이 빵인데도 괜찮으니 나도 먹어도 돼 라고 무분별하게 드시지 마시고 빵이 내 몸에 해롭게 작용되는지를 먼저 확인해 보고 드시길 바랍니다. 이는 장 민감도 검사나 지연성 알레르기 검사 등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검사 결과가 좋지 않게 나온다면 최소 사 주간 빵과 밀가루 음식을 끊어보세요. 그러면 놀랍게도 두통, 복통, 집중력 저하, 피부 트러블이 줄어들게 됩니다. 근데 아무 변화가 없다? 이런 분들은 단순히 빵을 끊는 것만으로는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장 점막이 손상되어 흡수력이 저하되었거나 장내 유익균이 줄어든 상태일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장점막 회복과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켜주는 발효 한약 복용이 필요합니다. 그런 다음 내 몸에 맞는 음식, 장이 좋아지는 음식과 발효 음식을 드셔야 합니다. 그러면 건강도 되찾고 빵을 먹더라도 큰 불편함이 느껴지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매일 빵을 먹는 서양인은 건강할까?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결론은 이렇습니다. 매일 빵을 먹는 서양인도 결국 건강하지 않다. 그리고 한국인에게는 더 치명적이다. 빵과 면, 과자, 누군가에는 맛있는 간식일 수 있지만 누군가에는 건강을 좀먹는 독소로 작용하여 우리의 장과 뇌, 면역계에 심각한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 반드시 나에게 해가 되는 음식인지 아닌지를 확인해 보시고 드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한 사항이 생겼거나 장민감도 검사나 지연성 알러지 검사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아래 댓글이나 전화로 문의 주시기 바라며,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